사골, 사골 칼국수. 오늘 한 끼는 사골 칼국수. 후추 송송, 후추 송송, 파송송. 음, 이거는 정말 찐이에요. 찐, 찐, 찐. 찐 국물. 사골 찐. 음, 산성 한 바꾸고 먹는. 음, 날씨가 벌써 굉장히 쌀쌀한데 따끈따끈한 국물이 정말 좋은 계절이 왔어요. 음, 아우, 사골이, 사골 국물이 정말 진한데, 음, 가격은 사천오백 원. 매주 일요일은 쉽니다. 밀숲, 남한산성 유원지 입구 밀숲인데 만두는 삼천오백 원. 만두도 맛있어요. 찐만두. 바로 옆 건너서는 뭐냐면 오대요. 그 바지락 칼국수 집인데 바지락 칼국수도 맛있는데 여기는 그 건강보양식 사골 칼국수. 사골 국물이 진해서 아, 건강을 생각한다면 김치가 너무 맛있어. 겉절이, 무한리필. 음, 가격도 저렴하고 사골 국물을 아, 따끈하게 먹고 나면 그냥 온몸이, 온몸이 따끈따끈해지는 겨울 산행도 문제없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고마워요. 행복하세요. 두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안녕 친구들. 난 친구가 좋아.